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 제가 첫 번째 프로그램은 CollageIt 3 Pro라는 어플입니다. 어플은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그냥 포토샵처럼 뭔가 화려한 것을 하는 건 아니지만 템플릿으로 사진을 넣고 그 사진에 맞춰서 내가 작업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대부분 책자를 만들거나 또는 다른 어떤 프로그램에서 내가 뭔가 앞에 표지를 만들게 될 때 사진을 가지고 굳이 작업을 많이 하지 않아도 이 템플릿에 맞춰서 사진을 넣기만 하면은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많이 썼던 템플릿 중에는 하트 템플릿이 있는데요. 이 하트 템플릿은 그냥 만들기만 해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을 제가 48장 정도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가져오면 사진이 자동으로 하트 템플릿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사진을 이대로만 놔둬도 굉장히 좋고요. 여기서 이제 수정을 조금 가능한데요. 상단에 보면 이제 매직같이 생긴 거를 누르면 Show Photo Setting Panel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컬러나 두께 같은 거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진에 두께 같은 게 있으면 조절을 해서 내가 원하는 입맛으로 바꿀 수 있고요. 아예 없애버리면 사진으로만 구성된 것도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테두리를 하나 했으면은 또 여기 테두리를 좀 깎아 만들 수 있게끔 코너 가지고 코너를 많이 넣을수록 또 깎아서 둥그렇게 만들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이제 자기 입맛에 맞게끔 해서 쓰면은 꼭 이 하트 템플릿만 아니더라도 다른 템플릿 가지고 쓰기에 굉장히 좋고요. 제가 자주 썼던 것 중에는 이제 이런 부분이 있고 나비 모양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템플릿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렇게 이 모하비 같은 사람 모양으로 된 것들도 있습니다. 이게 사람의 얼굴로 이렇게 만들면 나름 보기 좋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쓰기에 나름인 것 같아요. 이제 템플릿은 책자를 만들거나 또는 내가 어떤 행사를 준비하게 될 때 간단하게 레포트 표지나 이런 것들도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이 프로그램은 간단하지만 아주 효과적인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X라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ithoughtsX는 마인드맵인데요. 프로그램을 그냥 클릭해 보면은 내가 이렇게 아이디어라든가 아니면 내가 생각을 정리한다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내가 조직을 짤 때 또는 조를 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저도 단축키를 많이 외우는 편은 아니지만 단축키는 탭과 엔터를 가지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설정을 하게 될 때 맵의 레이아웃은 이렇게 단순하게 되어 있는데요. 조직을 짠다면 아마도 위에서 아래로 하는 부분들이 좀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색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어두운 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모서리나 이런 것들도 좀 바꿀 수 있는데 이렇게 이거는 자기 취향에 맞게끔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탭을 누르게 되면은 밑으로 이제 자녀가 나오죠. 자, 부와 자로 명칭을 할게요. 부가 있다면 자가 있는 거죠. 그래서 부 밑으로 자가 떨어지게 되는데 부를 누른 상태에서 계속 탭을 누르면 계속 이렇게 자녀가 생성됩니다. 자녀가 생성됐을 때 이렇게 내가 조직을 짤 때 그 밑으로 자녀를 누르고 또 탭을 누르면 계속 또 그 밑으로 조직을 짤 수 있게 되죠. 엔터는 언제 쓰게 되냐면, 엔터는 서로의 형제 관계에 있는 이 괄호들 가운데 하나를 클릭하고 엔터를 누르면 이제 형제가 생성이 되죠. 단축키가 이 정도만 외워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우스로는 이제 직관적으로 잡아가지고 이게 밑으로 넣기만 하면은 살짝 대기만 하면은 밑으로 가게 되는 거고, 앞으로 살짝만 눕히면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바꿀 수 있는데, 오른쪽으로 하게 되면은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위 밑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내가 셀을 병합할 수 있게 조절할 수 있어요. 위로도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다 만들고 나서 이 틀 가운데 자유롭게 이동을 해가지고 조직을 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이 마인드맵입니다. 마인드맵을 잘 모르더라도 이걸 잘 활용하게 되면은 조직을 짜거나 내가 셀을 편성하거나 또는 조를 짜거나 또는 내 생각을 정리하거나 어떤 사람들은 이걸로 설교도 하고 강의도 이걸로 만든다고 하는데, 저도 예전에 강의하게 될 때 이 마인드맵을 활용하게 되니까 아주 좋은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강의안을 만들 때 여러 가지 수정하게 되면은 워드를 치지 않아도 직관적으로 이렇게 옮겨서 내가 쳤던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바로 강의안을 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이고, 또 점은 클라우드 서비스가 가능해서 iThoughtsX에서는 드롭박스라든가 아이클라우드에 내가 이 자료들을 그대로 놔두면 연동돼서 같이 수정이 동일하게 됩니다. 맥북에서 수정하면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도 수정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행사를 진행하게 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물론 유료가 단점이지만 이 정도 투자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굉장히 좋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포스터나 책자를 만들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핸드북 책자 또는 뭐 포스터 만들게 될 때 유용하게 쓰는 프로그램 가운데 하나는 저는 이제 포스터는 이제 템플릿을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누구에게 부탁하면은 뭐 더 좋은 퀄리티를 만들 수 있겠지만 부탁하기 힘들 때가 있잖아요. Poster Studio 이 템플릿 페이지 프로그램을 씁니다. 맥북에서는 페이지가 워드 개념으로 쓸 수 있습니다. 고퀄리티의 템플릿을 가지고 있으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부분이에요. 스튜디오를 실행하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템플릿들이 쭉 있습니다. 여기서 보고 PPT 모양으로 바꾼다든지 책자를 바꾼다든지 할 수 있고요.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은 세로로 조금 길게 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제 포스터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아, 이걸 바꾸고 싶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바꾸게 되는 거죠. 그냥 뭐 폰트라든가 글씨체라든가 틀을 우선 가지고 오고 틀을 가지고 온 상태에서 바꾸게 되면은 아주 훌륭한 포스터가 됩니다. 누구의 도움을 빌리지 않고도 프로그램 하나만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장점인 것 같아요. 포스터 Portrait 103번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페이지에서 템플릿 선택 화면에 추가할 거냐 부분들을 물어보죠. 추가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아까 불러왔던 이 103번 템플릿을 클릭을 하게 됩니다. 103번 템플릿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자료가 뜨죠. 이 상태에서는 뭐 바꿀 수 있는 게 이 글씨체라든가 전체적인 부분들을 조금 건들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쉽게 하기 위해서는 이미지 부분에서 눌러서 그림을 바꾸는 부분들을 추천하겠습니다. 그림을 바꾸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하나를 내가 불러드리면 이런 식만 바꿔도 굉장히 훌륭한 포스터의 모양이 되고요. 소셜 미디어 랩이라고 하는 템플릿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요. 프로그램의 장점이 있다면 이렇게 로고 모양으로 돼서 현수막 같이 생긴 거를 클릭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만 해도 글씨나 그림을 바꾸게 되면은 아주 좋은 고퀄리티의 현수막 포스터를 만들 수 있고요. 여기 눌러보면은 테마가 정해져 있는데 리포트, 뉴스레터, logos, 블로그 header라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바꾸는 것만으로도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 로고 부분도 눌러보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 글씨라든가 뭐 그림만 바꾸기만 해도 로고를 간단하게 제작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요 부분들을 잘 활용하시면 뭐 수련회나 행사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저도 너무 많아서 사실 다 쓰진 못하는데 가끔 필요할 때 여기서 쇼핑하듯이 골라보고 클릭하고 제가 바꿔서 잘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나머지 뭐 Keynote 프로그램들도 있고요. 페이지 프로그램들도 있고요. 템플릿, 고퀄리티의 템플릿을 좀 소유하고 있으면 잘 활용하면 뭐 수련회 행사를 혼자 진행할 때 무리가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